실제 불법으로 얼룩진 우리 소성리에 와서도 하루속히 사과하고 사드 투쟁에 제일 선봉장이 될 것을 대통령께 강력하게 요구하고 싶습니다.
우리는 오일팔과 소성리 사드 투쟁은 반드시 연결되어 있습니다. 그것은 미국을 극복하는 겁니다.
모여서 함께 나가자. 오랜 역사 고통 없이 어떻게 헤쳐나가야.
우리가 성주 사드 철거를 얘기하면서 왜 광주를 기억하고 함께 얘기했던가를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
건너 한 집 울지 않는 집이 없었어라. 낮 열두 시 무등산은 차마 볼 수 없어 눈을 가려버렸고 죽음을 무릅쓰고 들고 일어선 광주 시민들을 향해 유죄 판결을 내렸어라. 이것이 어찌 가능하단 말이오? 이것이 사실이단 말이오? 이것이 어찌, 어찌 일어날 수 있단 말이오?
마을 주민들을 짓밟고 사드를 보호하고 미군을 보호하고 촛불 정부가 보낸 경찰이 하는 짓을 보았다.
총칼로 벌집투성이가 되어버린 광주를 기억해 주시오. 오시지라 편히들 가시오. 아유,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사드 평화.